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용훈쌤입니다. 오늘은 더빙으로 보는 아이비리그컷 스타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밀리미터 베이스로 시작하는 짧은 느낌의 아이비리그 컷인데요. 짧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사 밀리미터로 깔끔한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베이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뒷머리 페이드를 넣을 건데요. 뒷머리 페이드란 barbershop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뒤에를 트리머로 시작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넣어야지 고객님들이 머리를 기를 때도 뒷머리가 깔끔하게 자라고요. 그 다음에 바로 머리를 자른 직후에도 깔끔한 느낌이 표현이 됩니다. 트리머로 정리를 다 한 후에는 잔털이 삐져나오지 않게 체크하고 다시 한 번 더 깔끔하게 찍어서 잔털 하나도 남기지 않도록 조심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영 밀리미터 바리깡으로 그라데이션을 시작합니다. 이때 바리깡을 그냥 세게 찍어버리면은 고객님 피부가 예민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비스듬히 각을 만들어서 그라데이션을 시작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가드를 살짝 올려서 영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긴 기장으로 세로로 다시 한 번 더 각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트리머부터 시작한 그라데이션이 서서히 올라가면서 자랐을 때도 자연스럽고 각도 예쁘게 나오고 그라데이션도 예쁘게 표현됩니다. 이런 짧은 느낌의 barbershop 스타일은 얼마나 디테일하게 자르냐에 따라서 완성도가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집중하고 한 올 한 올 자른다는 마인드로 잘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긴 가드를 착용한 다음에 세로로 다시 한 번 더 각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긴 기장으로 다시 한 번 더 체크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꼼꼼하게 작업이 완료됩니다. 그 다음은 뒷머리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 겁니다. 사람마다 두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도와 위치를 옮겨가면서 세밀하게 커트해야 완성도 높은 스타일이 나옵니다. 빗은 정확하게 딱 가이드를 잡고 바리깡은 살짝살짝씩 움직이면서 뒷머리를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트리머 작업을 할 건데요. 삐져나온 잔털만 선택해서 잘라줍니다. 너무 인위적으로 라인을 만들면 자랐을 때 부자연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바리깡으로 연결한 곳을 틴닝 가위로 다시 한 번 더 체크해줍니다. 틴닝 가위에 날을 사용해서 조금 조금씩 자르면 모량도 맞춰줄 수 있고 튀어나온 각도 거울로 보면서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리깡을 다 사용하고 틴닝 가위로 이렇게 하나하나 singling을 해주는 편입니다.
정말 세밀하게 커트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들어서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 가로로 했을 때는 가위 자국이 좀 날 수 있기 때문에 세로로 세 개에서 네 개의 날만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튀어나온 데를 블렌딩 해줍니다. 그 다음에 윗머리 커트를 진행할 건데요. 물을 살짝 뿌린 다음에 빗질을 해서 포인트 커트를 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뭐냐면 머리카락의 단면이 사각형으로 남는 게 아니라 포인트 자국이 날 수 있도록 가위를 깊게 넣어서 잘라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제품을 발랐을 때도 질감 처리가 잘 되고 고객님이 실제로 왁스로 손질했을 때도 예쁘게 머리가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앞머리를 자르고 있는 모습인데요. 샴푸하고 나서 자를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강의 길이를 맞춰놓고 자연스럽게 포인트 커트로 이어줍니다. 어차피 샴푸하고 나면은 길이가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 커트하기 전에 전체적인 틀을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샴푸를 진행할 건데요. 저희 매장은 누워서 하는 샴푸대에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게 처음 오픈할 때 산 거라 신용카드 십 개월 갚느라 정말 고생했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고객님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만족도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매트 포마드를 발라드릴 겁니다. 과하게 스타일링은 하지 않을 거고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느낌이 낼 거기 때문에 손에 가볍게 펴발라서 툭툭 털어서 마무리해 드릴 겁니다. 커트만 잘 돼 있으면 대충 발라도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사 밀리미터 기장의 아이비리그 컷이 완성됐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영상을 확인했을 때 모든 구역의 길이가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자랐을 때도 서서히 연결되어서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어떤 각도와 길이로 자르느냐에 따라서 머리의 볼륨감이 계산되기 때문에 남자 헤어 커트는 정말로 디테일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다음번 영상에는 다운펌과 아이비리그 컷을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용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